연이어 벌어진 전쟁으로 차세대 전차 개발 경쟁의 가속도가 붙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을 비롯한 전세계 방산 강국이 본격적인 경쟁에 뛰어들었는데요. 그런데 이 경쟁에서 한국이 큰 폭으로 앞서 나갈 수 있는 특별한 전차를 공개하여 경쟁국들을 긴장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대체 무얼 공개하였기에 미국과 유럽이 긴장하고 있는 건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함께 K방산을 상징하는 무기가 된 K2 전차이지만 최근 K2 전차의 전망이 그리 좋지 않다는 분석이 제기되었습니다. K2 전차에 한번 패배했던 전통의 방산 강국 독일이 차세대 전차 개발을 선언하고 한국과 차세대 전차 시장에서 승부를 보겠다고 나섰기 때문인데요. 레오파르트 투 전차의 제조사이자 유럽 최대 방산업체인 독일 라인메탈과 케이엠더블유에서 최근 차세대 전차의 본격적인 개발을 위해 연합을 결성하고 이를 위한 자금 모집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스웨덴의 사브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 등 유럽에서 이름을 날리는 방산기업들이 여기에 합류했는데요. 과거 그리고 지금까지 독일은 레오파르트 투 전차로 유럽 방산 시장을 주름잡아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생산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 독일 방산의 실태와 고질적인 납기일 미준수 문제가 불거지면서 유럽 전차 시장 내 위상이 급격하게 추락했었습니다. 이에 경각심을 가진 독일은 거의 오십 년이 다 되어가는 레오파르트 투 전차로 가장 현대적인 K2 전차와 승부를 보기에는 늦었다고 판단하고 차세대 전차 개발에 몰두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 독자적으로 신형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차세대 전차를 선보여 독일이 왜 기갑 명가라 불리는 지를 증명해내기도 했습니다. 미래 지상전의 게임 체인저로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를 장착한 KF 오십일 전차를 선보인 라인메탈은 그동안 갈고 닦아온 전차 기술력을 가감없이 선보였습니다. KF 오십일은 신형 백삼십 밀리미터 주포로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에 비해 유효 사거리가 오십 퍼센트나 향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삼중 장갑의 능동방어장치, 드론까지 갖춘 미래형 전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차 포탄으로 운동에너지탄, 프로그램 작동 공중폭발탄 등 여러 포탄을 골라서 사용할 수 있죠. 독일의 선방에 미국에서도 질 수 없다는 듯 에이브럼스 X를 공개했는데요. 기존 에이브람스와 동일한 백이십 밀리미터 주포를 가지고 있으나 무인포탑과 원격 사격 통제 체계, 능동방어 체계, 하이브리드 엔진 등을 탑재하며 기존 삼 점 오 세대 전차와는 비교도 안 되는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두 전차 모두 지금의 K2 전차를 능가하는 차세대 전차라고 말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전차로 K2 전차로 세계 시장을 공략했다고 자만하기 이른 상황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이라고 K2 전차를 만들고 놀고만 있었던 게 아니죠. 이번 아덱스 이천이십삼에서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차가 최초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서울공항에서 열리는 서울 아덱스 이천이십삼에는 국내외 유수의 방산업체들이 참여해 자사의 방산 기술력을 과시했는데요. 그중 현대로템의 부스에서 지금까지 본 적 없었던 충격적인 전차 모형이 등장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런데 기존 K2 전차는 물론이고 이전에 공개됐었던 K3 전차와도 전혀 다른 디자인의 전차였기에 케이 쓰리를 예상하고 있었던 관계자들에게 충격을 주었는데요.
현대자동차 디자인센터와 협업해 만든 이번 차세대 전차 모델은 미래 전장 환경을 고려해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스텔스 형상 및 유무인 복합체계 운용 개념을 반영한 것으로 보이는 차세대 미래형 전차 모델은 기존에 알려졌던 K3 전차와 다르다는 점에서 많은 이들의 예상을 깼습니다. 현재 한국의 차세대 전차 사업은 케이투를 이어 K3 전차가 바톤을 받을 예정입니다. 아직 개발 단계에 있기에 이에 대해 여러 학술대회 자료나 공개된 시뮬레이션 모델이 존재하는데요. 기존에 알려진 K3 전차는 KF 오십일 판터와 동일하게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택한 모델입니다. 또한 부무장으로 원격 사격 통제 체계와 레이저포, 다목적 미사일, 소형 드론의 에이피에스까지 탑재하여 독일이나 미국에 뒤처지지 않는 차세대 전차를 개발할 예정이었습니다. 트렌드를 반영해 두세 명의 캡슐형 승무원실을 갖춘 것도 특징인데요. 무인화 및 자동화를 위해 케이 쓰리는 소형 인원으로 관리 및 통제가 가능하도록 많은 부분에서 기존 전차와 다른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레드백에 사용됐었던 고무 궤도가 적용한 것도 K3 전차만의 특징인데요. 고무 궤도를 통해 전차를 경량화함과 동시에 높은 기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개량된 자동장 전장치를 탑재해 기존 k2 전차보다 더욱 빠른 연사가 가능하여 화력적인 면에서 k2 전차와 비교하지 못할 만큼 강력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K3 전차의 스펙과 그 형태는 대략적으로 알려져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현대로템이 선보인 미래형 전차 모델은 사람들이 알고 있던 것과 사뭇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차세대 전차 모델이 케이 쓰리의 다음 모델인 K4를 암시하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현대로템에서 K3 전차의 다음 모델을 계획해두고 있고, 이를 염두에 둔 개념 모델을 이번 아덱스에서 공개하며 반응을 끌어내려 했다는 것이죠. 물론 새로운 설계가 적용된 K3 전차일 수도 있기에 현대로템에서 더 많은 정보를 공개할 때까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차세대 전차는 기본적으로 케이 쓰리의 설계 사상을 전부 계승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텔스 설계와 알씨더블유에스는 당연히 갖추고 있고 무인화 운용이 가능한 모델일 것입니다. 게다가 케이 투에서는 탑재되지 않았던 독특한 형태의 육각형 반응장갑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모형에는 없었지만 에이피에스 역시 당연히 탑재될 것으로 추정되며 아마도 현궁으로 추정되는 대전차 미사일 발사 장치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는 수직 발사관을 장착한다는 케이 쓰리의 컨셉을 계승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케이 포라고 추측되는 이 모델의 수많은 해외 군사 관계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유럽과 미국 등 주요 방산업체 관계자들도 이번 차세대 모델을 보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차세대 전차 개발로 k2 전차를 앞세운 한국 방산의 위협을 차세대 전차로 억누를 수 있을 거라 판단했었는데 지금까지 자신들이 개발하고 있었던 차세대 전차보다 더 선진적인 전차를 한국에서 공개하며 이런 생각이 틀렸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이죠.
현대로템은 이뿐만 아니라 K two 전차의 성능 개량 모델인 K two 이엑스 모델까지 공개하며 대한민국의 전차 기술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기존 K two 모델의 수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성능 개량을 한 모델로 능동방호장치, 원격 무장장치를 탑재한 것은 물론 삼백육십 도 시야 확보가 가능한 전장 상황 인식장치가 추가로 탑재되었습니다. 전자전과 드론에 대비해야 하는 전차 입장에서 꼭 필요한 기능을 이번 K two 이엑스 모델에 탑재하여 새로운 전장 환경에도 대비가 돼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 것이죠. 이번 아덱스를 통해 한국 방산의 위치는 지금보다 더욱 높아질 예정인데요. 이와 더불어 K two 전차의 수출도 지금보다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로 현재 진행 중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인데요. 특히 이번 이스라엘의 군사 시위로 결국 현대전에서 전차를 대체할 무기는 아직 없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영국 텔레그래프에서는 과거 전차의 시대는 종언을 맞이했다고 보도하며 대형 주력 전차를 중심으로 육군을 구성하는 모델은 점점 구식이 되고 있다고 주장했었는데요. 드론과 발전하는 대전차 기술들로 현대전에서 전차의 효용이 점점 부족해가고 있다는 전차무용론을 제시한 것이죠. 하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이러한 주장은 허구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전쟁 초반 러시아 전차가 힘을 쓰지 못하고 드론에 막히거나 제블린으로 진격이 막히면서 전차무용론이 설득력을 얻기도 했지만 전쟁이 장기전에 들어가면서 결국 거점을 점령하고 전진하기 위해선 전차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 전차무용론은 부분적인 현상으로 전체를 재단하려 한 망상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죠. 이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도 전차의 중요성이 강조되었는데요. 하마스를 진압하기 위해 이스라엘군의 주력 전차인 메르카바 전차가 전면에 등장하면서 결국 전차를 상대하기 위해선 전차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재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비용 잡아먹는 괴물이라는 평가를 들으며 괄시받았던 전차가 이천이십삼 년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 것입니다. 전차의 부활로 전차 몸값이 상승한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실제로 유럽은 물론이고 지상 최대의 전력을 자랑하는 미국도 점점 전차 숫자를 줄이고 첨단 무기에 집중하는 추세였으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시작된 후 다시 차세대 전차 개발에 몰두하며 최신형 전차 확보에 목숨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흐름 속에서 가장 이득을 본 국가는 한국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주력 전차인 K two 전차는 세계에서 가장 첨단화된 전차로 기존 방산 강국들이 전차 개발에 나태했던 틈을 파고들어 세계 방산시장을 공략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장점은 세계 최강이라 불리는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를 뛰어넘는 성능을 갖추고 있으면서 훨씬 저렴하고 탁월한 납품 속도를 자랑한다는 것이죠. 연이은 대규모 전쟁으로 지금 당장 전차가 필요한 국가들에게 가장 빠르게 수입할 수 있는 한국 전차는 언제 받을지 모르는 독일, 미국의 전차보다 훨씬 매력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로 시작된 K방산 특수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이스라엘의 대규모 군사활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집트를 비롯한 중동 국가들 역시 한국 전차의 새로운 고객이 되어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전차를 깜짝 공개하며 다시 한번 방산시장의 돌풍을 예고한 대한민국. 독일과의 끝내지 못한 맞대결에서 승리하며 진정한 전차 강국의 이름을 차지할 수 있게 되길 기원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